어, 오늘은 아이온 파이크 서폿 관전 강의 하겠습니다. 상대방은 어, 보시다시피 제라스 이즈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 요즘 핫한 브론즈에서 제일 핫한 어, 제라스 서폿을 볼 수 있고요. 여기서 룬부터 봐드릴게요. 룬에서 지금 좀 아쉬운 게 있어요. 파이크는 어, 뼈방패보다, 뼈방패보다는, 뼈방패보다는 재생의 발이, 바람이 효율이 좋고요. 그 다음에 궁구의 사냥 나쁘지 않은데 계속 로밍 다니실 거면 끈질긴 사냥꾼도 좋아요. 그리고 공격 룬 두 개 찍는 것도 좋은데 어, 한번 나중에 쿨감 룬 한번 찍어보세요. 어, 추워라? 뭐 춥긴 해 아침에 일어났는데. 그래서 재생의 바람, 뼈방패 대신 재생의 바람, 그 다음에 공개 사냥꾼 대신 이속, 어, 그 다음에 여기 쿨감, 여기 공격 룬에 쿨감 한 번씩 넣어서 한번 재밌게 한번 다른 스타일로 한번 해보세요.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들켰죠? 이즈한테는 점멸 굳이 쓸 필요 없으면서 어, 잘 커버하셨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여기에서 파이크가 와드를 박았는데 굳이 와드 박을 필요가 없어요. 파이크가 초반에 아주 센 캐기 때문에 여기 애들이 있다고 해도 끌어서 때리면 돼요. 초반에 파이크는 초반에 잘해야 돼요. 초반 십 분 전에 그냥 쫄지 말고 공격 엄청 공격적으로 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후반 가면은 썩어버려, 썩어 문드러져 버리거든요. 데이트하러 가야지 라고 할 뻔. 아, 너 뭐 남자친구 있어? 그새 남자친구 또 바뀌었어? 일단은 여기, 어, 이렇게 들어가셔서 압박을 줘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파이크는 렌즈로 바꿔야 돼요. 렌즈로 바꿔서 쓰는 게 제일 좋습니다. 왜냐면 여기 와드 박으면 상대방이 여기 들어오면 와드를 보통 박는 습관이 있어요. 그래서 상대방이 여기에다 와드를 박으면 좋은 점이 적, 그 적팀, 적, 우리 팀, 우리 팀이 갱 올 때 시야를 못 박죠, 여기 상대편은. 그래서 여기 계속 숨어서 몇 대 맞더라도 여기 와드 밖에 유도를 합니다. 와드를 밖에 유도를 하면은 여기서 렌즈도 돌려서 시야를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뼈방패가 그냥 빠져버리잖아. 잠시만요. 자, 여기서 지금 갱호응이 엄청 안 좋죠?
제라스 점멸이라도 빠지게 점멸 Q까지는 해주는 게 센스예요. 점멸 Q까지 해주세요. 어차피 제라스 점멸 빠지면 그 뒤로는 계속 압박 걸려가지고 쟤도 무조건 점멸 빠지게 돼 있어요. 갱홍 할 때는 그렇게 해주는 걸 좋습니다. 초반에 조금 이득을 본 것 같지만 후반 가면 갈수록 썩는다는 점, 더 이득을 봐야 돼요. 파이크는. 여기서, 여기서 그냥 걸어오지 말고 습관적으로 위쪽으로 해서 여기로 와요. 여기로 오면은 상대방이 시야 없으면 압박감을 느끼거든요. 그리고 렌즈로 무조건 바꾸셔야 돼요. 여기로 오면서 핑하 여기든 박아가지고 여기 시야를 없애요. 그리고 여기로 바꾸고 W를 쓰고 가까이 가서 Q로 땡겨서 땡기고 E를 써요. 그러면 어, 끌려서 풀딜을 박히겠죠? 그게 국룰 콤보예요. 네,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제가. 뭔 느낌인지 알겠어요? 말보고래님? 여기 있다가 W를 타서 가까이 가서 가까이에서 Q를 끄는데 제라스 E 맞기 전에 Q를 끄셔야겠죠. 아니면 무빙을 해서 Q를 끌고 가까이 가서 큐 이를 해야 스턴이 먹어요. 그래서 가까이 가서 큐 이를 쓰는 습관을 가지는 게 제일 좋아요. W 먼저 들어가서 Q 쓰고 E. E를 먼저 앞으로 상대방이 하면은 거의 무조건 점멸을 쓰기 때문에 제가 이거 끝나고 한번 파이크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 수 있어요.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자, 여기서 잠수, W 잠수함을 굳이 이렇게 쓸 필요가 없어요. 음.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W 잠수함 이제 쓸 필요 없을 때는 B키 눌러서 빨리 쿨 타임 돌게 해야 돼요. 지금 지속시간 동안 쿨 타임이 안 돌거든요. 그래서 잠수함을 빨리 끝내고 싶으면 귀한 유, 귀한 버튼 B 눌리시면 돼요. 그래야 스킬 쿨이 빨리 돌, 돌아가니까. 여기 맵리를 가야겠죠. 그리고 어, 이럴 때도 끌고 평타를 쓰면서 위쪽으로 무빙을 해야죠. 상대방은 위쪽으로 갈 거니까 위쪽으로 kiting하는 습관을 한번 해보세요. 평타, 평타, 평타 하면서 여기 너무 가만히 있죠. 상대방을 여기 따라가면서 때렸으면은 점멸 쓰면서 따라갈 수가 있죠. 보세요. 만약에 진짜 파이크님이 그냥 위쪽 무빙하면서 kiting 했으면 카이사 점멸도 안 빠지고 잡을 수 있잖아요. 그쵸?
카이사 그 결론이 이렇게 돼요. 파이크님이 위쪽 kiting을 안 해서 두 명 다 뒤졌다. 점멸, 점멸 카이사가 점멸까지 빠지고 다 죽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 씨발 내가 잘못했네 라는 느낌을 가져야 돼. 이런 거 하나하나가 롤에서 사소해 보여도 진짜 킬이랑 연관되어 있는 게 많거든요. 카이. 그래서 지금 그냥 굉장한 이득을 보고 빠질 수 있는 타이밍이었지만 우리 카이, 그 파이크님이 어, 모르실 수 있겠지만 이 하나의 실수로 더블 킬이 만들어져서 마이가 성장이 돼버렸다. 지금 이, 이런 턴에는 그냥 음, 미드, 음, 미드 로밍 가도 리미, 그 항상 로밍 갈 때는 상대방이 도주기가 있는지 없는지, 장막으로 내 Q가 막히고 E가 막히는지 다 인지를 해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라인 박힐 때는 어, 있는 거보다는 그냥 한번 미드 한번 쓱 갔다가 와도 되고, 그다, 그 대신 mid gank 갈 때는 bottom에다 백ping 찍고 나 로밍 갔다 옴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게 좋아요. 비잔티움님 hi. 그러니까 아무것도 못하잖아. 파이크가 주도적으로 압박하면서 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는 솔직히 말해서 라인전 자체를 어떻게 상대방을 상대해야 될지 모르시잖아요. 그쵸? 제가 어, 지금 이거는 라인전부터 설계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파이크가 뭐 후반에 뭘 해야 된다 그런 게 없어요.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가 그냥 어, 이거 파이크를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거의 제라스랑 같은 포지션이죠.
까비.
파이크 Q 스킬은 맞으면은 슬로우가 좀 걸려요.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끌어당기면 적중한 적. 룰루가 초반에 라인전이 세기 때문에 항상 Q 차징해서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Q는 던지지 마요. 내가 Q를 썼다는 표시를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상대방이 어? 이 새끼 Q 없네 하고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여기 부시에 들어가 있고 이 렙도 빨리 찍게 평타로 쳐줘요.
이대 찍 되다, 되자마자 E 쓰죠. 진짜 공격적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계속 평타로 빨아 먹어주다가 아쉽게 못 땄죠. 지금 여기서도 Q 안 쓰죠, 일부러. 자신의 위치 안 알리려고. 이건, 이거는 니달리가 좀 많이 왔는데 이러면은
당했습니다.
슈팅해주면은 많이 말려요. 지금 이게 왜 안 죽은 줄 아세요? 재생의 바람 때문에 안 죽은 거예요. 재생의 바람 룬을 들었기 때문에 뼈방패였으면 이미 죽었겠죠? 항상 이렇게 상대방 집 못 가게 초반에 뭘 계속 해야 돼요. 항상 집 가, 갈 때는 W 쓰면서 가고, 항상 이 부시부터 점령을 해야 돼요. 지금 렌즈 두 개 있죠? 아이씨, 잠시만요. 문자를 없애야겠는데. 어. 렌즈 두 개가 있죠? 렌즈 두 개가 있고 여기에서 계속 Q 각을 보는 거예요. 여기서 끌었죠? 계속 부시에 들어가서 해야 돼요. 이렇게 의미 없는 와드는 진짜 안 좋은 거예요. 미니언 많으니까 뒤에 빠져 있을게요. 롤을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저기 시야 안 먹어도 되는 거거든요. 자, 여기 들어가서 똑같이 W로 들어가서 Q 차징하죠. 근데 변이를 맞아가지고 이렇게 됐지만 이런 플레이를 해야 돼요.
아, 진짜 너무 약.
진이 너무 약해가지고, 그리고 피 없을 땐 피 뒤에서 충전하고 다시 음, 이렇게 W 먼저 쓰고 Q 땡기고 음, 해야 돼요. 많이 아쉬운 게 뭐냐면 상대도 저 티어가 아니라서 눈물이 나요. 솔랭이면 당연히 똑같은 레벨이죠. 그리고 이제 교전이 일어나죠. 제가 Q 대신 맞았고 항상 잘하는 파이크는 그 니달리가 이렇게 들어올 거 아니까 제가 박자에 맞춰서 E를 써요. 근데 이게 빨아들임이거든요. 상대방의 스킬이 들어오는 거 아니까 이렇게 변신했으니까 W를 써, E를 써서 이제 들어오게 하니까 니달리가 이제 점멸을 쓸 거예요. 아, 안 쓰네. 하여튼 이렇게 따는 거예요. 이런 게 잘하는 파이크입니다. 스킬을 빨아주는 그런 챔피언. 그리고 이제 교전이 일어났는데, 음. 이제 교전은 일어나는 거 볼게요. W 써서 항상 지금 룰루가 피가 없으니까 저 룰루를 노린다고 핑을 찍어요. 핑와 먹죠. 이렇게 하고 때리고 궁 써서 죽이고, 점멸이 없다는 거 확인됐으니까. 근데 또 니달리가 왔죠. 이러면 진짜 정글 차이예요. 자, 여기서 또, 또 교전 일어난 거 한번 볼게요. 이렇게 Q 끌고 궁 쓰는 게 제일 좋아요. 상대방 점멸 있는 유무 생각하면서 궁 써야 돼요. 아쉽게 속박이 안 맞아서 속박 맞았으면 궁 쓰고 깔끔하게 킬 나오는데, 이 뒤로는 팀이 많이 무능해서 진 거니까 일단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 말보로 고래님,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어, 기본 라인전 하니까 한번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세요.